네, 조금은 또 새로운 장르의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르를 뭔가 이렇게 예, 장르 때문에 결정한 작품은 아니지만 충분히 계속 관심을 끌게 되고 흥미를 유발하게 되는 눈을 놓칠 수 없는 그런 어떤 이야기의 힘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 부분들이 확실히 관객분들께도 잘 전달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져보고요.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연석 씨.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감독님께서 너무나 재밌는 대본을 만들어 주셨고, 그리고 저희 두 배우뿐만 아니라 많은 배우분들이 공을 들여서 촬영한 작품입니다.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 브라운관, 아, 저기 <laughs> 죄송합니다. 제주도에 있다 와가지고.
예, 예. 좀 육지로 올라왔습니다.
네,
스크린입니다. 스크린. 예, 예.
스크린에서 다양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작품임이 분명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극장 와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독님.
예, 그 어벤져스의 광풍이 지나가고 좋은 한국 영화들이 이제 이번 주부터 계속 계속 차례차례 개봉되고 있고요.
그렇죠.
우리 영화도 하여튼 그에 못지않게 너무나 재밌는 영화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안 계셨지만 두 분의 케미와 함께 이경영 선배 이 세 분의 케미가 우리 영화에 진짜 그 아주 맛있는 장면이라서 하여튼 그걸 주안적으로 영화를 보시면 아주 재밌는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핵심이죠. 예. 감사합니다. 재밌는 영화 은밀한 유혹 6월 4일 개봉을 앞두고 있고요. 이제 저희 무대 정리하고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잠시 무대 옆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빠르게 정리를 하고요. 예, 무대 옆쪽으로 빠르게 정리.